응, 안 떨어져.
자, 싸우지 마세요. 이제 인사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 저희는 오늘 무엇을 하나요?
오늘은 스카이블럭에서 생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먼저 뭐 해야 될까?
나무 갖고 있어요.
나무 캐야, 아니, 야, 이거 모래 먼저 캐야지. 어, 흙.
나 나무 갖고 있습니다. 건들지 마세요.
달,
나 싸라. 오 씨발.
떨어져.
아이템 잃잖아.
그러니까 조심해야
출구 왜 이러?
누구야?
이거 여기 상자
돼.
누구야?
안에 용암이랑 물 있거든요.
누구야?
상자,
누구야?
얼음을 설치하면 돼?
누구야? 아니, 야, 기다려. 이거 cobblestone 생성기 만들 줄 아는 사람?
누구야? 누구야?
아, 돌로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누구야?
누가?
누구냐고 했다. 민 사람 누구야?
누가 밀어서 떨어졌어?
누군데? 누군데?
누구야?
비디오 판독한디.
이렇게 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아네모나다. 이거 아네모나.
기다려, 기다려. 나 이거 만들 줄 알아. 내가 영상 존나 공부했거든.
아니, 이거는 기본적으로 만들 줄 알아야지.
누구야?
나무 넣어준다.
누구야?
어,
상자에.
여기 이렇게.
내가 누구냐고 몇 번 물었어. 누구야?
<laughs> 모르나 봐.
모네지 뭐, 누구겠노?
여기 용암, 여기 용암, 여기 용암. 아, 씨발.
어디?
야,
야, 흙! 야, 흙!
쟤 뭐 갖고 있었어?
용암 넣는다.
나 흙 존나 많이 들고 있는데?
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용암 넣을 거야.
아니, 아니, 야, 나 흙 존나 많이 들고 있었는데?
어떡해.
됐어, 너네 망했어.
이거 왜 풀어? 물 넣어야지. 나 물!
<laughs>
야, 나 물 가지고 있었다고.
야, 아니.
아니, 여기 밑에 파야 돼. 야, 용암 다시 퍼.
아니,
아니, 양동이를 잃었는데?
잠깐만.
아니야, 우리가 먹었어.
내가
아, 아닌데, 양동이.
근데 이거 누가 불렀어?
내가.
야, 아니, 여기 모래 막아. 우리 흙 하나밖에 없어?
아, 나 4개 있는데.
또 캐면 되지.
나 4개 들고 있어.
뭐야, 이게 마지막이야?
야, 일단은,
나무를 왜 설치해?
여기 용암을 부어야 되고,
아.
야, 나무를 왜 해? 왜 써?
나무는 타지 않아?
나 흙 있다니까?
아, 일단 파기 전에 캐면 되잖아.
물부터 넣는 거 아니야?
야, 나무 캐.
아,
내가 흙 설치. 모네님.
네?
여기도 흙이 있는 게 맞나요, 여기?
그러니까 넣고 나중에 캐야 돼.
여기 물, 여기 얼음.
아니, 여기 중간에
어, 그리고 깨트려. 그리고 저기 용암.
저 용암 넣어.
용암, 용암.
어디에 나? 여기?
니 메리 들어가 있는데.
조심하고.
네.
이제 모래를 캐볼까요?
됐다.
그렇죠.
<laughs> 나 왜 자꾸 타?
곡괭이, 곡괭이를 만들게요.
아니, 너무
혹시 이거 모래 필요하셔?
늘려야겠어.
이렇게 캐면 돼? 일단 나무로 그거 만들어 조합대.
맨, 여기 있어.
아, 아니, 아니. 이걸로
내가 곡괭이 만들어줄게.
운반
저장돼서 올려 이렇게 안 되나 봐.
나는 왜 자꾸 타고 있어?
네가 <laughs> 불에 들어가겠지. 야, 곡괭이, 자, 여기 상자에 넣어놓을게. 돌캐.
네.
더 만들게.
물망아, 물망아, 물망아. 여기.
내가 나무 설치할게.
묘목?
헤헤.
어, 유채가 먹었어.
뭐가?
이거 흙 줘.
됐다.
이거 저기로 가야 되는 거야?
어.
아, 나는 정말 얘들아 시프트 누르고 해라. 날 밀면.
나한테 돌이 안 들어온다. 그 돌 유채가 캐고.
분담을 하자, 분담.
일단은 너가 돌을 많이 만들면 돌로 반블럭을 만들어줘야 돼.
안 불러?
그러면 우리가 땅을 넓힐게.
아, 화로는 필요 없나, 아직.
어, 아직 필요 없어.
어?
오야! 으휴, 메리,
아, 나 왜 자꾸 타고 있어?
에이.
아무도 몰라.
나 한번 죽을게, 템 좀 넣고.
그럼 내가 캐고 있을게.
오류인가?
그런가 봐.
난 땅 좀 늘렸대.
얘들아, 여기 지하에 물 있네.
하...
아, 그거 내가 아까 네, 물망이만 할 거야.
아, 아직도 타고 있어. 뭐야. 나 오늘 타면서 해야 되나 봐.
왜 내가
우리한텐 정상인데?
아, 진짜?
어, 나한텐 정상이야.
와, 그거
뭐가?
나도.
하면 망했어. 어떡해.
얘 그냥 안 타고 있잖아.
어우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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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곡괭이 줘. 제꼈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아, 야.
선우.
이렇게. 아, 됐다.
아, 나 오류인데 어떡하지?
아, 안 돼.
내가 나가면 안 되는데.
돌멩이가 나한테 안 들어온다. 계속.
<laughs>
줘? 줄까?
그걸로 반블럭 만들어줘.
채야,
응?
여기 있어. 여기 더, 여기, 여기
일단 돌멩이 먹은 사람 돌곡괭이 좀 만들어봐.
아, 아씨.
어, 만들었다.
없어, 물망아.
어, 이거 누구 돌 캔다. 어,
나야. 나와봐.
깜짝이야.
근데 왜 반블럭을 만들어? 이게 더 아까운 거 아니야?
반블럭이 더 그거지.
아, 6개 돼서?
효율이 좋지. 어.
야, 내 앞에 이거 올라가 있는 애 나와봐.
나 돌곡괭이야, 얘들아.
나와, 나와.
내가 돌 캘게.
나오라고.
근데 누가 돌 계속 먹니?
오케이.
내가 나오라 했지.
<laughs> 야, 돌멩이 먹는 애 누구야? 유채야?
아니, 나 땅 넓히고 있는데?
저 알몸 같은 애 누구야? 메리네. <laughs>
야!
아이고.
나 죽었다, 물망이.
미안, 나 방금 같은 거 죽었어.
여기 밑에 뭐 있는데? 바닥에.
여기 덩쿨 같은 거 있던데?
근데 무섭다.
<laughs>
사람 먼저 간다 했지?
어, 나 불 꺼졌다, 갑자기.
내가 길을 이어 놓을게.
야, 용암이 계속 돌을 태워.
이쪽에서 캐지.
그러면 물에 떠밀려서 용암에 타.
맞아. 아니, 내가 먹고 있어. 모네야.
잘했어.
누가 여기에서
나 이거 돌곡괭이 다 쓸 때까지 캘게.
응. 내가 지금 계속 먹고 있거든.
아, 얘들아, 난 너무 어지럽다. 아,
아, 엄지방송 금지입니다.
신기합니다.
따라하면 안 돼요.
음주 마크를 할 줄이야. 응.
조심해. 어,
아이고, 거기 해줘, 거기 해줘.
어, 밀지 마.
미안,
아, 왜, 뭐네, 왜 그래?
미안, 미안.
뭐야, 이거? 어디다 하지? 난 반대편.
근데 일로 가면 모래야? 어, 맞네.
어, 맞아.
근데 우리 이거
안 돼! 안 돼! 나 떨어져.
나
뭐라고?
야, 얘는 왜 안 자라냐, 나무?
문질할 사람.
내가 할게.
반대편 가서 해야 돼.
그래.
마, 여기서 이래 천천히 가나, 메리.
곡괭이 달라니까?
곡괭이 상자 있단께.
없단께.
누가 가져갔나? <laughs>
이거 가져갔다. 설마.
여기 길 넓히던 거 넓혀줘. 알아?
아니.
아,
모르니?
바다 거부?
바다거북 스프 게임.
아, 곡괭이 깨졌다.
모르는데?
다시 만드세요.
나무 이제 하나밖에 없어요.
괜찮아요. 묘목 잘할 거니까.
엥?
뭐야?
몰라?
뭔 소리야?
오류 아니야?
아니, 근데 얘들아, 솔직히,
여기 위에
상자 소리는 나는데?
Ice Bucket Challenge 뭐니?
상자 있는 거 다 먹고 있거든.
야, 아니, 근데 모래가 없으면 어떡해?
아, 야, 우리, 엥?
모래가 사라졌는데?
없어.
우리 뭐 본 거야?
몇 개 있었어. 선인장도 사라진 거 아님?
어,
되지 않을까?
집?
여기부터. 응.
먹을 것도 이렇게 주네. 농사해야 되나?
야, 먹을 게 딸네.
야, 모네 나와봐. 니 혹시 몰라. 용암에.
농사해야겠네, 저걸로.
야, 우리 아, 손으로 해서 그래.
날,
밤에는 안 되고 그런 게 있나?
그 손으로 까면 안 나와.
아, 그래? 야, 그럼
이거 곡괭이 어떡하냐,
우리,
어, 아, 씨, 죽었다.
어, 야! 야, 개망했다. 야,
아, 내가 캘게, 내가 캘게, 내가 캘게.
뭐야, 뭐야.
<laughs> 진짜.
다 같이, 다 같이.
이거 맨손으로 캘 수 있잖아.
아, 밀지 마.
아이고.
한 500년은 걸릴 거다.
<laughs>
아니, 4분이면 캐요.
4분? <laughs> 얘기나 하자, 그럼.
건들지 마라.
<laughs> 나 앞에 가서 설쳐도 되나?
앞에 쓱 지나가면 어떡하지?
<laughs> 아, 너무 웃겨, 우리.
<laughs> 나중에 우리 하면 귀여워. 사진 찍어야지.
<laughs> 왜 난 꽃이 아니지?
나도 꽃, 나도 꽃 아닌데?
니 근데 꽃 달려있는 것 같아, 머리에.
야, 유채야, 유채야.
어.
야, 백번으로 봐봐.
이거 상징해서 우리 모습 봐봐.
어, 그러고.
어, 했어, 했어.
아, 그래? 너무 귀여워.
야, 왜 손 떼냐?
너네 포기했다.
야,
너네 포기했다.
나 긴 머리로 바꾸고 올래.
아씨.
아, 네.
설치해놓고. 모네 마이너스 1점.
아,
<laughs>
아, 편집해주세요.
네, 컷, 컷.
손가락에
어어.
깨진다니까.
근데 이거 누가 잘못했어?
모네가.
빨간애. 아, 야, 밀지 마.
모네가 저질러 놨는데 처리하는 건 우리네.
그니까.
모네가 싼똥.
야, 그냥 꺼내면 안 돼?
안 돼.
이런 게 묘미지.
그러면 내가 돌 캘게.
야! 아, 제가 진짜.
근데 미안한데 그거 판정 한 명밖에 안 돼. 니네가 그렇게 여러 명이서 캐봤자 시간 낭비야. 진짜로.
니가 할 말이가. 모네.
곡괭이 누구한테 있어? 내, 깨졌다.
어?
어? <laughs> 어?
아,
이거
나무 곡괭이 만드나요?
이거 다 뭐야? 야, 곡괭이.
새로운 지형 가면 한 개 더 나와.
이렇게 하면 농사가 되나?
돌 누가 먹었다. 어, 유채 니가 먹고 있어? 미치겠네.
거기 밟으면 안 된다. 메리야.
잖아.
근데 이렇게 간격을 이렇게 한다고?
없어. 우리 다리가 없잖아. 어쩔 수 없는데.
이거 나무를 여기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용암을 여기 부으면은 나무에 불이 옮겨 붙잖아. 그럼 여기 이렇게 불이 붙어서 지옥문이 활성화된단 말이야? 그렇게 하던데?
어. 어떡해, 어떡해!
어?
59개 캤는데!
뭐?
뭐?
뭐 갖고 죽었다고?
돌 59개.
아, <laughs> 아, 돌 59개 있는데. <laughs> 떨어진 거야?
아이씨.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이거 다 캐왔는데.
아, 돌은 캐면 돼. 이제 여유로워.
아, 내 이 노동이 아까워. 야, 불 안 붙는데?
그거 좀 오래 기다려야 돼.
랄랄랄랄랄랄라.
됐다.
어, 불 붙었어.
어떡해?
응?
이렇게 던지려면은
어머!
야, 그래.
옆에 왜 안 번져?
옆에 번질려면 나무를 옆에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불 밑에.
나무 설치해놨는데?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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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어머, 어머,
야,
막아, 막아.
어머.
물, 물, 물 들어와.
야, 여기 막아야지.
용암 퍼야 돼. 용암 퍼야 돼. 믿고 있다.
곡괭이로 이거 때려줘. 곡괭이로 때려줘.
잠깐만.
돌멩이. 비켜, 비켜. 메리 비켜.
어, 꺼졌는데, 불.
아, 미안.
어, 나 용암 다시 붓고 왔는데.
또 다시 해야 돼.
그런데 나 조금.
Dream come true.